반갑습니다. 말씀 묵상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해 봅니다. 어제와 오늘의 본문에서 마치 카메라가 다윗과 사울을 번갈아 보여주는 듯이 합니다. 어제 본문에서는 가드로 망명한 다윗의 상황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사울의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죽고 없으며 이제 블레셋과의 전면전을 앞두고 신접한 여인을 사울이 찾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이 죽었을 때 모든 이스라엘이 사무엘을 위해 슬퍼했고 사무엘은 그의 고향 라마에 장사한 지 오래되었습니다. 그때 사울은 이스라엘 땅에서 무당과 점쟁이를 쫓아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모여서 수넴에 진을 쳤고 사울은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아 길보아에 진을 쳤습니다. 서로 대치하는 상황입니다. 그 상황에서 사울은 블레셋 군대를 보고 그 마음이 두려워 떨었습니다. 아마 사울은 그런 생각을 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사무엘이 살아 있었더라면 골리앗을 죽이기도 했고 백전백승의 다윗이 곁에 있었다면. 사울이 여호와께 기도드렸지만 여호와께서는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예언자로도 대답해 주지 않으셨습니다. 결국 사울은 쫓아내버렸던 무당을 찾게 됩니다. 일찍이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고 자신이 제사를 집례해 버리기도 하였고 다윗과 관련됐다고 제사장들을 모조리 몰살시킨 사울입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버렸던 셈입니다. 이제 블레셋과의 일전을 앞두고 두려움에 휩싸여 종교적인 뭔가를 붙들려고 하는 셈입니다. 사울은 변복을 하고 무당을 찾아갑니다. 하지만 무당이 사울에게 말했습니다. 사울이 이스라엘 땅에서 무당과 점쟁이를 쫓아내었소. 당신은 나에게 덫을 놓아 나를 죽이려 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사울은 그와 관련하여 벌을 받지 않을 것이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를 합니다. 사울은 내 필요한 대로 하나님을 찾기도 하고 그 이름으로 맹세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무당은 사울에게 누구를 불러주면 될지 물었습니다. 사울은 무당에게 사무엘을 불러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무당은 사무엘을 불러줄 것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무당은 왜 저를 속이셨습니까? 당신은 사울왕이 아니십니까? 하고 말합니다. 무당에게 벌받을 일은 없을 것이라고 말하고 블레셋과의 일전을 앞둔 상황에서 사무엘을 찾는 것으로 보아서 사울왕일 가능성이 높은 것이죠. 왕이 무당에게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무엇이 보이느냐? 무당이 말했습니다. 땅에서 한 영이 올라오는 것이 보입니다. 사울이 물었습니다. 그가 어떻게 생겼느냐? 무당이 대답했습니다. 겉옷을 입은 한 노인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자 사울은 그 모양의 설명을 듣고 사울은 사무엘이라고 생각하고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무당이 어떻게 죽은 사무엘을 불러올 수 있는가? 그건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짐승의 입을 사용하시기도 하셨고 또 거짓 선지자의 입을 사용하셔서 저주하려고 하던 그를 축복하게 만들기도 하셨습니다. 여하튼 오늘 본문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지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습니다. 마치 진짜 사무엘이 나타난 듯이 사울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나를 불러내서 귀찮게 하시오? 나는 큰 괴로움을 겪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나에게 싸움을 걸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떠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언자로도 꿈으로도 나에게 대답해 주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당신을 불렀습니다. 나는 어떻게 해야 좋겠습니까? 블레셋은 쳐들어왔고 하나님은 떠나셨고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 너무나 힘들다라는 것이죠. 사무엘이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당신을 버리시고 당신의 원수가 되셨소. 그런데 왜 나에게 물으시오? 사실은 사울이 하나님의 원수로 행하였죠. 여호와께서는 나에게 말씀하신 대로 하셨소. 여호와께서는 이 나라를 당신의 손에서 찢어서 당신의 이웃 중 한 사람인 다윗에게 주셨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당신은 여호와께 순종하지 않았소. 당신은 아말렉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진노를 보여주지 않았소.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당신에게 이런 일을 하신 것이요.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과 당신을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기실 것이요. 당신과 당신의 아들들은 내일 나와 함께 있게 될 것이요. 전쟁의 패배와 함께 사울과 그 아들들이 모두 전사하게 될 것을 예고합니다. 마치 엘리 제사장과 그 두 아들의 결말과 비슷하기도 합니다. 사울은 급히 땅에 엎드렸습니다. 사울은 사무엘이 한 말 때문에 두려웠습니다. 사울은 하루 종일 아무것도 먹지 않았기 때문에 힘도 없었습니다. 사울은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블레셋 군대를 보고 떨었고 이제 무당이 전하는 말을 듣고 떨고 있습니다. 힘과 권력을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한 인생의 막바지를 보는 것 같습니다. 그때의 무당은 사울이 두려움에 떨고 있는 모습을 보고 사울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종인 저는 당신의 말에 순종하였으니 그러니 이제는 제 말을 들으십시오. 잡수실 것을 좀 드릴 테니 잡수시고 힘을 내십시오. 그리고 나서 갈 길을 가십시오.
그러나 사울은 무당의 말을 듣지 않고 먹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사울의 신하들도 사울에게 먹을 것을 권했습니다. 그제서야 사울은 그들의 말을 듣고 사울은 땅에서 일어나 침대 위에 앉았습니다. 무당은 송아지를 잡고 빵을 만들어 사울과 그의 신하들에게 주며 먹도록 했습니다. 사울과 신하들은 음식을 먹고 그날 밤에 일어나 길을 떠났습니다. 사무엘도 다윗도 제사장들도 다 떠나버렸거나 사울이 다 버린 셈입니다. 원수로 만든 것입니다. 그런데 너무나 긴급하고 급한 상황에 직면하고서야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도 하고 긴급할 때는 하나님을 찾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울을 외면하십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옳은 신앙이 아니었던 것이죠. 하나님을 수단화하고 하나님을 도구화하는 듯한 사울입니다. 무당을 찾아가는 그의 걸음은 불쌍하기만 합니다. 무당이 들려주는 소리를 듣고 무당이 차려주는 음식으로 배불리는 사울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힘으로 힘을 되찾아야 하건만 사울이 왜 이렇게 되어버린 것인지 오늘 우리의 인생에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신앙 고백에 걸맞는 자세와 태도와 걸음과 여정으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